미국 문학의 아버지로 불리는 마크 트웨인, 그의 진짜 이름은 새뮤얼 랭혼 클레멘스였습니다. 1835년 미주리 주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난 그는 어린 시절을 강 주변에서 보내며 다양한 경험을 했죠. 이 경험들이 바로 훗날 톰 소여의 모험과 허클베리 핀의 모험 같은 명작들로 이어졌습니다. 트웨인은 기자로 시작하여 풍자적인 글솜씨로 큰 인기를 얻었고, 유머와 인간 본성에 대한 깊은 통찰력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. 특히 그는 미국 사회의 부조리를 신랄하게 비판하며 그를 통해 사회를 반영하고 또 움직이려 했습니다. 그러나 그의 삶이 늘 순탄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. 사업 실패와 가족의 연이은 죽음은 그에게 큰 시련을 안겨주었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끝까지 글을 놓지 않았고 오늘날까지도 그의 작품은 전 세계 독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. 그의 유쾌함, 비판 정신, 그리고 인간에 대한 깊은 이해는 마크 트웨인을 단순한 작가 이상의 인물로 만들었습니다. 이제 그의 놀라운 인생 이야기를 함께 만나보시죠.